네, 가장 왼쪽의 태극기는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에서 사용된 것으로 알려진 이응준 태극기입니다. 태극기가 처음으로 국가의 공식적인 상징으로 사용된 때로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도안입니다. 맨 오른쪽 태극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임시의정원 태극기입니다. 임시의정원은 우리 역사상 최초로 결성된 의회로서 민족의 대표기구이자 항일 독립운동의 구심점이었습니다. 끝으로 중앙에는 현재의 태극기가 자리합니다. 오랫동안 다양한 형태를 가졌던 우리 태극기는 1949년 제정된 국기 제작법을 통해 마침내 그 제작법이 통일됐습니다.